십구 일째 강의 들어갈게요. 자, 모음은 누구누구죠? A, E, I, O, U. A, E, I, O, U. 어, 모음이 하나 있을 때와 두 개 있을 때 소리가 조금 달라, 다르죠. 그래서 모음이 두 개 있을 때는 U, 여기서는 U에 대한 소리가 나오는데 U는 주로 우리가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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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어 해서 어 소리를 냈는데 모음이 두 개 있을 때는 자기 이름 소리로 해서 우 소리 났어요. 우, 우나 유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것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유 소리를 넣어서 우리가 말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어디 봅시, 어, R U A E. 자, 모음 체크해 주세요. 모음을 체크한 다음에 하겠습니다. 모음을 자기 책에도 체크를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왼쪽으로, 엄마니까 왼쪽에 있는 애하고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왼쪽에 있는 애 이렇게 두 개, 두 개씩만 이렇게 묶어서 소리를 내보도록 해요. 자, 우 편의상 선생님이 써놨어요. 우에다가 R 발음, 리을, 러, 러, 혀를 모아서 닿지 않은 러인데 우리는 편의상 파닉스 음가 배우는, 배우는 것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리을이다 이렇게 리을을 넣어서 해보니까 루 하고 L 사운드는 으 하고 얘도 리을 발음이에요. 그래서 받침으로 내려오니 rule, rule, 규칙 이런 단어가 됐죠. 우, 우, 우 사운드에다가 T 발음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죠. 그럴 때 이응은 없어져요. 티귿이 여기 딱 들어가니까 튜, 그 다음 B만 B, B. 얘는 받침으로 안 내려가고 혼자 읽었어요. 튜브, 튜브. 우리 수영장에 갔을 때 하는 튜브. 자, U, U에다가 L 사운드 뭐죠? L, 을, 리을 발음이죠? 그래서 리을을 여기 딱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root, 루, 루 하고 됐죠? 여기서 root. 그러면 얘 F는 어디 갔어요? 얘만 혼자 읽어주는 거예요. F는 flute, flute. 악기 이름이죠. flute, flute. flute인데 T 발음이 이렇게 내려와서 flute 이렇게 받침으로 내려와도 돼요. 다시 flute, flute, flute. 어, 우, 여기는 우 사운드에다가 어, M, M, 무를 미음을 여기 딱 넣어주세요. 그러면 뭐가 됐어요? 무, 어, 무, 무, 당나귀. 그 다음 유, 우, 우나 유에다가 크 사운드, 크, 크. C는 크죠? 크를 딱 넣어주니까 cube, cube. 브는 혼자 읽었어요. 얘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. 마지막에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. 자, 우 사운드에다가 밑에 거 C가 무슨 사운드죠? 크, 크를 넣어서 하니까 cute, Cute, 귀여운. 자, 발음을 여기다 써놨어요. 혹시 잘 읽기가 안 되시면 이렇게 보고, 음, 보고 연습한 다음에 나중에는 이 한국말 다 보지 않고 읽어주시면 되죠. Rule, rule. 같이 읽어볼게요. Rule, rule, 규칙. Tube, tube, tube. Flute, flute, flute. Mule, mule, 당나귀. Cube, cube, cube 그거 우리 막 돌리는 거 있죠? 그런 큐브예요. Cute, cute, 귀여운. 네, 여기까지요. 연습 한 단어 하나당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rule, tube, flute, mule, cube, cute 이런 식으로 한번 읽고 또 한 번 읽고 이렇게 동그라미를 어, 다섯 개 해서 한 번 읽고 체크, 한 번 읽고 체크, 한 번 읽고 체크 해서 다섯 번 읽은 다음에 이제 노트 쓰기랑 이런 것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그러면 이십 강에서 다시 만나요.